예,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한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팔복 세 번째 시간이며 팔복에 대한 말씀을 마무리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팔복은 예수 믿는 자에게, 즉 여러분들과 저 모두에게 주어진 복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성도님들에게 복의 씨앗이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성도님들은 이 복의 씨앗들을 잘 키워서 하늘복을 충만히 누리는가 하면, 어떤 성도님들은 이 복의 씨앗을 꽃피우지 못해서 안타깝게도 메마른 심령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이러한 복의 씨앗이 있다는 것과 이것을 키워야 한다는 결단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충만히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는 바입니다. 우선 지금까지 살펴본 5가지 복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겸손한 심령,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 그렇게 하나님을 만난 사람으로 자신의 죄와 세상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자, 그래서 바로 애통하는 자. 그렇게 회개의 눈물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모난 성질이 죽고 온순하고 부드러워졌다 하여 온유한 자. 주님의 사랑에 여전히 배고프고 목마르다 하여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그렇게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는 천국을, 애통하는 자에게는 위로를, 온유한 자에게는 사명이라는 기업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에게는 영적 배부름이 복으로 주어집니다. 이렇게 참 많은 복을 받았으니 이제는 이 복을 받은 복이 이제 누구를 향해야 돼요? 바로 밖을 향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우리에게 은혜를 넘치도록 주십니다. 왜 넘치도록 주실까요? 이제는 남들을 섬기라고. 그래서 다섯 번째 복이 뭡니까? 바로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겠습니다. 이제 남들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아, 저 사람들 예수 믿어야 되는데 이게 보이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5가지 복을 살펴봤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이제는 긍휼히 여기는 것까지는 좋고 다 좋은데 필요한 게 있다. 그래서 여섯 번째 복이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5장 8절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왜 긍휼히 여기는 자 다음에 마음이 청결한 자가 나왔을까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타인을 긍휼로 섬기고자 하는 자는 바로 마음이 청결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왜 긍휼히 여기는 자 다음에 마음이 청결한 자가 나왔다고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그 사람이 깨끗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축복의 통로라는 말 들어보셨죠? 우리는 축복의 통로다라는 말 들었어요. 그럼 그 축복의 통로가 더러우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청결을 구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보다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마음의 청결을 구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마음의 청결이 뭐냐 이거예요. 우리는 항상 죄인인데 어찌 우리가 마음이 청결할 수 있겠어요? 근데 우리가 청결할 수 있다고 성경은 말을 한다 이겁니다. 그럼 일단은 청결이 무엇인지를 우리 살펴보기 위해서 야고보서 4장 8절의 말씀을 제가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죄인들은 손을 깨끗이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왜 깨끗해야 되겠어요? 더러우니까. 근데 어떤 사람이 더럽다고 얘기를 하죠? 다시 한번 그 구절 띄워주시겠어요? 예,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다시 말해서 더러운 건 뭐예요? 두 마음을 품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한 마음 가지지 못하고 갈라진 마음이 더러운 거라 이겁니다. 한 가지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고 두 마음이 되어서 세상에 한 발, 하나님께 한 발, 그게 바로 가장 더러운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엔. 그렇다면 청결한 마음은 무엇이겠습니까? 비록 우리가 죄인이지만 항상 하나님을 향하려는 노력하는 마음, 진실한 마음, 그것이 바로 청결한 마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 하나님을 향하고자 하는 그 일편단심, 몸부림, 그게 바로 청결한 자라는 거예요. 뉴스에서 여러분들 종종 그 부정부패와 비리, 온갖 추문에 휩싸인 목사와 성도들의 일탈을 보면은 저도 얼굴이 화끈거려요. 부끄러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고 어때요? 갈라진 두 마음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위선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더 괴로운 건 뭔지 아십니까? 나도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나도 정신을 바로 똑바로 챙기지 않으면 저도 언제나 그렇게 될 수 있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게 너무나 괴롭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하나님 앞에 최고의 의인이었던 노아조차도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완수하고 그 과음을 해가지고 자녀들 앞에서 추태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이 위선적인 두 마음, 하나님과 세상을 함께 붙잡으려는 욕심, 밝은 곳에서 마치 천사처럼 또 어두운 곳에서 마치 악마처럼 살려는 이 더러운 마음을 내려놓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이거예요. 어떻게, 그죠? 어떻게 하냐 말이죠. 그럼 이 두 가지 마음 어떻게 하나로 만들 수 있냐라는 거예요. 이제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로마서 8장 5절과 6절을 한번 보길 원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영을 따르는 자는 뭘 한다 그랬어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라고 했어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영의 일로 자신을 채우시고 영의 생각으로 자신을 채우는 것이 유일한 방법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를 채우는 거예요.
평상시에 드라마와 세상 뉴스로 채웠던 자신을 말씀 묵상으로 채우고 기도로 채우고, 세상 모임으로 채웠던 자신을 예배 자리로 채우고 봉사로 채우고 약한 성도들을 붙잡는 일로 채우고 전도하고 그 모든 것으로 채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하는 청결한 마음을 유지하는 방법이다. 산돌중앙교회 성도님들은 이렇게 영의 생각과 영의 일로 더욱더 자신을 채우시기를 사모하시고 결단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는 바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느냐? 먼저 기도문 먼저 볼까요? 기도문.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길 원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 몸과 마음을 영의 생각과 영의 일로 채워 마음이 청결한 자라 불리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 기도에는 하나가 빠진 게 있어요. 이제 그걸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러한 결단만으로는 부족하다 이거예요. 그렇죠? 결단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오래전에 제 아내가 보낸 문자 하나가 제 평생의 기억에 남습니다. 뭐라고 문자가 왔는지 아세요? 여보, 내가 정말 잘할게요. 그날 저녁 저는 아내와 제일 크게 싸웠습니다. 그래서 제 평생 기억에 남는 문자가 됐어요. 성도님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그 사람한테 잘해야지. 내가 그 다음날 가면 내가 마음을 풀어야지. 에이, 뭐 나는 잘했나. 내가 풀어야지. 그리고 그 다음날 그 인간을 만나면 어때요? 역시 그 인간이 문제였어. 그죠? 예? 역시 저 인간이 문제야. 나는 잘해주려고 했는데 역시 저 인간이 문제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영의 생각으로 영의 일로 나를 채우기를 결단한다 해도 우리는 실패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뿐이에요. 성령의 능력. 여러분들 빌립보서 3장 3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우리는요 성령의 능력으로 봉사하는 사람들. 성령의 능력. 내 힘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성령의 능력으로 봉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유다서 1장 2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서 자신을 세우며 뭘로 기도해라? 성령으로 기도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그럼 여러분들 성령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가 무엇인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예, 성도님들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겁니다. 여러분들 안에 다 예수를 믿으면서 성령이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걸 분명히 믿고 이분의 능력을 끌어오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그게 성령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예요. 이거 정말 크게 효과적입니다. 성도님들 많이 경험해봤어요. 한 예로 이거죠. 지혜가 부족하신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저는 지혜가 부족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제게 주옵소서. 그럼 정말 주셔요.
하나님 아버지, 저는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저에게 담대함을 주옵소서, 평안을 주옵소서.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정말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걸 믿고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 성령님이 도와주세요. 어김이 없으세요. 저는 제 자신을 이렇게도 기도할 수 있죠. 저는 제 자신을 영의 생각과 영의 일로 채우고자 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영의 생각으로 자신을 채워서 두 마음이 아니라 한 마음 되기를 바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성령께 도움을 구해야 된다. 그렇게 나를 영의 생각으로 채우는 것을 사모하는 마음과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일편단심의 마음, 청결한 마음을 소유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는 바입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5장 8절에 보면 어떻게 돼 있죠? 어떤 복을 주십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에게. 성도님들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아멘. 하나님을 볼 것이며, 즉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성도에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보다 귀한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그게 제일 큰 복인 것 같아요. 그러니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 읽어볼까요? 앞에 딱 하나가 바뀌었죠? 성령의 능력으로. 요게 포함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의 능력으로 제 몸과 마음을 영의 생각과 영의 일로 채워 마음이 청결한 자라 불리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이제 일곱 번째 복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을 한번 볼까요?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아멘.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해하실 겁니다. 아, 사람하고 두루두루 친해야 되나 보다. 죄송한 얘기지만 아닙니다. 그 얘기가 아니에요. 분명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화해시키고 잘 지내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본질적인 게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해시키는 일도 무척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핵심은 사람과 사람 간의 화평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거에 대해서 성도님들이 정확히 알고자 과장법을 쓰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10장 34절 한번 보길 원합니다. 제가 읽을게요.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그 다음 9절요. 마태복음 10장 35절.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하나님께서 불화를 조장하러 왔다라고 지금 과장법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10장 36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 특별히 지금 과장법을 사용하셔서 더 본질적인 화평이 있음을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그리고 예수님은 모두가 사랑 안에서 하나 되기를 바라시는 분인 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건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가족들 모두가 더더구나 서로가 화평하기를 바라시는 분이 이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은요, 마리아에게, 자신의 어머니에게 굉장히 효가 지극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수제자인 요한에게 자신의 어머니를, 그것도 어디서? 십자가 위에서 부탁한 분입니다. 그러나 사람과 사람 간의 화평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화평이 있다는 거예요. 뭐냐? 바로 하나님과 사람을 화평케 하는 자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화평케 하는 자. 여기서 그걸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요, 하나님과 사람을 화평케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을 화평케 하는 직분을 받았다라고 또 성경은 말을 해요. 고린도후서 5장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났으며 그가 아멘. 그러니까 사도 여기 보면요, 이 말씀을 보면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그러니까 제자들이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됐다라는 거예요? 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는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셨지 않습니까? 이제는 누가 그거를 담당하게 됐어요? 사도들과 제자들과 여러분들이 담당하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하는 일은 뭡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누구를? 세상 사람들을 화목하게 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을 화목하게 하는 일을 뭐라고 부르죠? 예? 크게 한마디만 해보시죠. 예? 전도. 예. 지금 말씀하신 분들에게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두 배 있길 원합니다. 맞습니다. 전도예요, 전도. 마태복음 11장 1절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여러 동네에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 항상 전도하셨어요. 그것을 제자들이 그대로 배워가지고 사도행전 5장 42절로 한번 보세요. 예. 그들이, 그러니까 사도들이에요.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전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화평케 하는 자는 어떤 자? 전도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전도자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우선 전도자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자신의 자리에서 전도의 어떤 부분을 감당해야 할지를 하나님께 꼭 물어보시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전도 나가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전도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전도해 보니까요, 전도지와 전도 물품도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이제 그거 관리해야 되니까요. 성도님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우리가 이제 전도를 본격적으로 하면 많이 필요한 거예요. 또 전도를 위한 식사 섬김도 얼마나 중요합니까? 전도하는 자들에게 얼마나 큰 격려가 되는지 몰라요. 무엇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님들 각자에게 맡겨주신 전도의 사명을 이루어 하나님의 기쁨과 열매를 넘치는 2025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평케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베푼다고 하시죠? 마태복음 5장 9절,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아멘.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고 등급을 매기는 이 세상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확신과 믿음이 얼마나 나에게 복되는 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내가 확신하고 있다는 거, 하나님이 그런 확신을 주신다라는 거 정말 큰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길 원해요. 우리 기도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전도에 있어 제가 감당해야 할 부분을 밝히 보여주옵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예. 이제 우리가 여섯 번째 복인 하나님을 향한 일편단심 마음, 마음이 청결한 자, 그리고 일곱 번째 복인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자, 화평케 하는 자를 이제 살펴봤어요. 이제는 마지막, 마지막 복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사실 이 여덟 번째 복은요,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의 복을 잘 행하고 있다는 증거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님들이 첫 번째 복부터 일곱 번째 복까지 그렇게 그 삶을 살잖아요. 이 일이 생기게 되어 있어요. 이 일이 반드시. 내가 예수를 믿고 회개하고 주님만을 위해서 살기를 결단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일을 열심히 하게 되면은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역사도 일어나지만 사탄의 역사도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게 바로 11절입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 성도님들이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아멘. 여러분들 어떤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말하는 모든 악한 말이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성도님들이 열심히 사명을 감당하면 그 말을 듣게 된다라는 거예요. 억울한 일을 말을 듣게 된다라는 거예요. 즉 성도가 팔복의 3대로 살면 욕을 듣게 된다는 거예요. 또는 박해를 당하게 됩니다. 또는 거짓으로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듣게 돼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할 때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찾아와서 끊임없이 예수님을 트집잡고 모욕하고 야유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죠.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여기서 모욕적인 언사를 안 들어본 분은 없는 줄 압니다. 유민호라는 삼성전자 과장님이 계세요.
지금은 집사님이 되셨습니다. 근데 이제 삼성전자 과장님이신데 예전에 유민호라는 삼성전자 과장님이 간증에서도 많이 나오셨습니다. 그는 200명 사원의 인사권을 행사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분이에요. 자신은 이제 진급에 눈이 먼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은 이제는 부장으로 진급하고 싶으니까 직원들을 더 이제 세상 말로 굴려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주일에도 특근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특근을 강요하면 다 그렇게 따른다라는 거예요. 근데 끝까지 그 많은 사람 중에서 5명이 말을 안 듣는데 그게 다 누구? 그리스도인들, 예수 믿는 사람들. 그 5명은요, 눈물을 흘리면서도 교회는 꼭 간대요. 그럼 그 다음 주에 와서 또 그 악한 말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올 때마다 온갖 욕설을 했답니다. 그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정신 상태가 글러먹었다. 단체 팀워크도 모르는 초이기적인 인간이다. 너희는 회사 때려치우고 교회로 가라. 그리고 나서는요, 이 분이 안 풀려가지고 인사팀에다 전화를 했대요. 왜 예수쟁이를 뽑아서 문제를 만드냐고. 그랬던 그분이 예수라면 진절머리 치던 그분이 예수를 믿어 집사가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간증을 하는데 그분 간증 한번 보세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손을 막 이렇게 떨어요. <laughs> 막 떨어요. 막 떨면서 막 말을 이어가질 못하는 거예요. 왜? 자기가 그렇게 하고 나서 지나고 나니까 나 때문에 그 착한 그리스도인들이 실족했을까 봐. 그래서 지금도 눈물을 흘리고 그 손을 떨면서 참회의 간증을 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도님들, 주님을 위해서 살고자 하면 욕과 박해와 온갖 거짓 소문을 듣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제대로 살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아픔을 당하는 자들에게 무엇을 주신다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5장 10절 제가 읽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니라. 천국 백성이 될 거라는 거예요. 됐다라는 거 이미. 이 말씀은 내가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라는 것과 더불어 천국 백성임을 확신하는 삶을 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큰 위로입니까? 근데 그뿐만이 아니에요. 또 복을 주세요. 어떤 복을 주시느냐? 5장 11절 한번 보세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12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아멘. 여러분들, 우리가 크다고 말하지 않고 예수님이 크다고 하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크시다 하시니 얼마나 큰 상이겠어요. 상상 초월하는 거예요. 그 상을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또 무엇을 주십니까? 또 어떤 은혜가 있습니까? 계속 12절 한번 다시 볼까요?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이게 왜 말씀하신 겁니까? 다시 말해서 선지자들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죠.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렇게 팔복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와 동급으로 여겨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성도님들이 그렇게 팔복의 삶을 살면 여러분들이 선지자예요.
하나님 보시기엔 여러분들이 선지자이고, 선지자들은 누구 편에 선 사람들? 하나님의 편에 선 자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 편에 서고 싶었어요. 수많은 권력자들과 유력자들도요, 하나님 편에 서고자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하나님 편에 서고자 하느냐? 팔복의 삶을 살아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내 편이 되길 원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길 원합니까? 이 팔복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세요. 성도님들, 제가 한 가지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팔복은요, 지도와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자에게 지도와 같단 말입니다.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이 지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 세상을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 팔복의 삶을 온전히 살지 못하는 사람이 많아서 예수님을 찾고 싶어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산돌중앙교회 성도님들이 예수를 찾고자 하는 자들에게 온전하고 선명한 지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는 바입니다. 팔복의 삶을 살아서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 제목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팔복의 삶을 살아 하나님의 편에 항상 서 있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시작. 영의 능력으로 제 몸과 마음을 영의 생각과 영의 일로 채워 마음이 청결한 자라 불리게 하옵소서. 두 번째, 전도에 있어 제가 감당해야 될 부분을 밝히 보여주옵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세 번째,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팔복의 삶을 살아 하나님의 편에 항상 서 있게 하옵소서. 우리 팔복의 삶을 살아서 성도님들이 정말 이 땅을, 이 상한 이 땅을 치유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는 바입니다. 아멘.